자, 오늘 야곱의 얘기를 가지고 어, 늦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의 주인공은 야곱입니다. 야곱은 어, 성경의 많은 인물 중에서 특별한 매력을 지닌 인물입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또 이삭이 아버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고 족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이 도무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맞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적지 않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는 대부분이 다 읽으셨잖아요. 또 야곱의 이야기는 재밌고 흥미로운 사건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의 인생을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떠올려 봅시다. 야곱이 거룩하게 변화되어가는 성화는 아주 지지부진해 보입니다. 쉽게 변하지 않는 우리 모습을 야곱의 삶과 비교해 보면서 우리가 또한 위로를 얻기도 하지요. 야곱은 믿기는 하는 것 같은데 믿음의 증거는 별로 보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기질도 아주 약은 기질이죠. 남을 속일지언정 자기는 속으려고 하지 않지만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교활한 외삼촌 라반을 만나서 이십 년 동안 죽도록 고생도 합니다. 그는 믿음보다는 잔머리를 더 많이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또 부인이 몇 명입니까? 네 명. 여러 부인들 틈에서 갈등하죠. 부인이 네 명 이름이 레아, 라헬, 빌하, 실바. 거기서 난 자식의 아들이 열둘, 딸이 하나입니다. 많은 자식 중에서 자기가 특별히 사랑했던 여인 한 사람이 있죠. 누구죠? 라헬. 라헬의 아들 요셉을 유별나게 편애합니다. 미숙한 아버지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죠. 이런 미숙한 아버지와 서로 갈등하는 네 명의 부인들 아래서 자란 자식들이 우애가 있을 리가 만무합니다. 서로 화목하기가 참 어려웠겠죠. 어, 아들 중에 장자 루벤은 자기 아버지의 첩이니까 어머니가 될 수 있죠. 빌하를 성적으로 범합니다. 둘째와 셋째 아들 시몬과 레위는 세겜 족속에 대한 대학살극을 저지르죠. 나머지 아들들도 노략질에 가담을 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이런 자식들을 볼 때 무슨 낙이 있겠습니까? 야곱의 가정은 세상 말로 콩가루 집안입니다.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손이 지나간 흔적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눈이 열린 사람이라면 야곱의 삶에서 하나님의 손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하나님의 손을 잡아 인생을 걸어가는 모습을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야곱의 특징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곱은 이익과 손해가 걸려 있거나 절박할 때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하죠.
성경 안 읽어보셨습니까? 난생 처음 보는 듯한 표정으로 저를 보시면 곤란합니다. 그랬죠. 이게 누구 모습입니까? 마치 우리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노년의 야곱을 보아도 도무지 경건한 어른의 모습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미숙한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곳곳에 드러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서도 문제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죄를 따라 처벌하시고 그에 따라 죄값을 갚으셨다면 야곱은 진작에 지옥에 떨어졌을 겁니다. 믿음의 조상 못 됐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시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백삼 편 십 절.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우리가 이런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사실 야곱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것이 내 자신의 합당함, 의로움에 근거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대신에 오직 하나님의 주권, 섭리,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최고의 모델이 바로 야곱이 됩니다. 야곱은 본받을 만한 구석이 별로 없습니다. 그의 삶에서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교훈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자신은 어떻습니까? 만약에 내가, 내가 이런 야곱과 비슷하다, 가깝다라고 생각이 되어진다면 우리는 궁금증이 있을 겁니다. 이런 사람을 다루시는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다루실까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혹시 하나님께서 너 같은 야생마는 도무지 좋은 말로 조련할 수가 없다, 네 갈 길로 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까요? 선생님이 포기한 학생처럼 하나님이 포기한 인생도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불러서 기르시다가 포기하는 인생이 있을까요? 하다 하다 안 돼서 포기하는 인생 말입니다. 조금이라도 자신에 대해서 이런 느낌이 드신다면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종종 징계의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징계, 그럼 우리는 뭐 굉장히 혼나는 걸 생각하는데 저 징계라는 말의 원어가 자식 만들기입니다. 자식 만들기. 징계의 방식으로 나타나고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당신의 자녀들을 훈육을 하시죠. 언제나 이 징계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고난의 형식으로 찾아오지만은 그건 변장한 축복입니다. 변장한 축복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야곱의 인생으로 돌아가 봅시다. 길어야 몇 달이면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떠났던 야곱의 여정이 이십 년 세월이 되죠. 야곱이 형을 피해서 도망간 외삼촌의 집 밧단 아람에서 속이는데 명수인 자신을 속여내는 외삼촌 아래에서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내야 됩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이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볼 수 있죠. 속이는 자 야곱은 이십 년 내내 외삼촌 라반에게 속고 또 속습니다. 후일 고향 땅으로 돌아올 때도 생각지 않은 위기와 고난을 만나게 되죠. 세겜이라는 도시에서 딸 디나가 그 도시 추장의 아들에게 강간을 당하는 일을 맡게 됩니다. 이건 아버지 땅으로 돌아가지 않고 세겜에 정착한 데 대한 하나님의 다스림, 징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삶의 이유와 의미라고 여겨지는 중요한 사람들의 죽음조차도 야곱은 경험합니다. 유일하게 사랑했던 여인 라헬이 죽죠. 그리고 화해하자는 아버지하고 관계를 회복했던 아버지 이삭도 죽습니다. 라헬을 잃은 야곱이 라헬의 아들 요셉에게 집착을 하지만은 결국 요셉마저도 짐승들에게 찢겨 죽었다는 소식을 다른 아들들의 거짓말을 통해서 접하게 되죠. 충격이죠. 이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야곱에게 하나님의 자리를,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모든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그에게서 거두어 가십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큰 교훈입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믿고 있는 사람, 내가 믿고 있는 그 무언가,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다 거두어 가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야곱은 어떨까요? 이런 사건을 통해서 야곱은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행하고 계시는가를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진도가 나갈 때마다 그때그때 잘 배우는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다 지나간 다 뒤에 비로소 아, 그거였구나 하는 학생에 더 가까웠습니다. 이게 어떤 사람이죠? 야곱은 늦게 되는 사람인 겁니다. 야곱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좀 배웠구나라고 생각하게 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아들들이 양식 구하러 애굽에 갈 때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라고 할 때 이때입니다. 야곱이 결국 이렇게 뒤늦게 아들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지금 야곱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가 말합니다. 이게 에스더의 말이 생각나죠. 뭐죠? 죽으면 죽으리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에스더처럼 젊어서 이런 고백을 하기도 하지만 야곱 같은 사람은 노년에 이르러서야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자, 야곱은 이제서야 하나님의 손에 자기가 사랑하는 소중한 사람을 맡기는 법도 배우게 됩니다. 자발적으로 말입니다. 이건 야곱의 모리아 경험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아버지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쳤을 때와 비슷한 경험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비로소 처음으로 야곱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겼구나라는 희미한 증거를 처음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이 베냐민을 돌려받았을 뿐만 아니라 죽은 줄만 알았던 사랑하는 아들 요셉까지, 그 아들이 전 세계 최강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죽은 가운데서 돌려받는 은혜를 이때 이제 야곱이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동안 움켜쥐면서 살아왔던 야곱이 움켜쥔 손을 하나님 앞에서 다 펼쳤을 때 비로소 야곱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풍성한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고 맛보기 시작합니다. 언제요? 노년에, 그 인생의 끝에 말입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움켜쥘수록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 손을 펴서 그 움켜쥐었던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본래 자기 것인 줄만 알았던 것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이라는 사실, 우리가 청지기라는 이 사실을 배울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움켜쥐는 인생은 괴로움이 더할 뿐입니다. 이제 야곱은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 요셉이 살아있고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을 알게 되고 요셉의 초청을 받아 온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이사를 갑니다. 이민을 가죠. 애굽에서 그는 총리 아버지의 자격으로 바로왕 앞에 서게 되는데 이 대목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오늘 본문이죠. 자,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과 십 절을 봅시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자, 여러분, 이거 너무 멋진 장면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왕을 축복하는 야곱. 그런데 이거 한번 봅시다. 과거 야곱이 외삼촌의 집 밧단 아람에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올 때 자기를 기다리고 있던 형 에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형에게 선물을 미리 다 보내고 그것도 그러고도 두려워서 어떻게 합니까? 일곱 번이나 몸을 굽히는 칠배를 하면서 형 앞에 나갔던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그 동네 깡패 형이 두려워서 일곱 번 굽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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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갔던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자, 창세기 삼십삼 장 뭐라 그럽니까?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상동이 형 에서 앞에서 그렇게 몸을 굽혔던 야곱이 지금은 세계 최강 애굽의 통치자 바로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를 축복하면서 그에게 나아가고 축복하고 그를 떠나지 않습니까? 야곱은 모든 식구들을 데리고 바로의 도움에 기대어 살려고 애굽으로 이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것이 도움을 입은 사람의 모습입니까? 이제 야곱이 깨달은 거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통하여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겁니다. 소명을 발견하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주신 약속의 의미를 이제 야곱은 어렴풋이 깨닫게 된 겁니다. 그 위대한 약속이 뭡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 우리에게 익숙한 약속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제서야 하나님께서 할아버지에게 하신 이 약속의 의미를 알게 된 겁니다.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에게 애굽 왕 바로가 이렇게 묻죠. 네 나이가 얼마냐라고 묻자 야곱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구 절 시작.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야곱은 그의 말대로 정말 험악한 백삼십 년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야곱의 모습은 그가 보낸 험악한 백삼십 년의 세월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야곱은 이제는 압니다. 인생이 나그네 여정이고 나그네 삶은 움켜쥘으로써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 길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베풀고 축복한 것들이 남는 것이라는 사실을 백삼십 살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야곱은 늦게 배우고 늦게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에 늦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자 인생에 낭비되는 시간도 없습니다. 야곱이 오늘 보여주는 이 태도의 고백은 그의 생애의 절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신약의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야곱의 믿음을 묘사할 때 야곱 인생의 어떤 부분을 언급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정말 의외의 부분을 히브리서 기자가 언급을 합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자, 창세기를 읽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나중에 야곱이 자기 열두 아들들을 다 축복하는 장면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건 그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한 게 있습니다. 바로 사십팔 장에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한 사건을 가리키는 겁니다. 왜 히브리서 기자가 많은 야곱의 인생 스토리 중에서 이것을 야곱의 믿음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을 했을까요? 야곱은 자기가 사랑했던 아들 요셉에게서 태어나 애굽에서 자란 두 손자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을 합니다. 자, 창세기 사십팔 장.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자, 이렇게 야곱이 고백을 합니다. 야곱이 그의 인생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하는 최초의 고백, 최고의 고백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은 그의 위대한 할아버지 아브라함만의 하나님이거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육십 세 이상 나이 드신 분들, 여러분들이 이런 고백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이런 고백이 있으십니까? 야곱은 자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였고, 평생에 하나님은 자기를 떠난 적이 없었고 약속을 성취하시고 이루신 하나님이라고 이제서 고백을 하는 겁니다. 또 그 하나님은 십육 절 후반에 뭐라 그럽니까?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사자라는 말은 자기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분은 야곱의 인생 최대의 위기의 순간에 사람의 모양으로 혹은 천사처럼 오셔서 그에게 시름을 걸어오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자기 인생에서 겪은 모든 환난에서 자기를 건져주셨다라고 야곱은 고백을 합니다. 그는 그냥 환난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어떤 환난이죠? 모든 환난이라고 고백합니다. 한 번도 하나님이 자기를 건져주지 않으신 적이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은 이제는 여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섬기던 그 하나님이 자기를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지금 죽음의 침상에 이르기까지 길러주셨고, 당신은 깨닫지 못했지만 인생의 모든 환난에서 자기를 건져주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야곱이 표현한 하나님에 대한 묘사는 양들을 치는 목자의 모습입니다. 십오 절에 기르신 이 단어는 목양하다, 방목하다, 먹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끝까지 참아주셨습니다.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죠. 이 시간, 이 자리까지 먹이시고 기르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신 선한 목자였다라는 겁니다. 이때 야곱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병이 들어서 침상에 앉을 기력조차 없었습니다. 눈은 나이 때문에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사십팔 장 일 절, 이 절, 십 절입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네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은 이런 아버지 야곱에게 자기 두 아들을 축복해달라고 그 무릎 사이에 앉힙니다. 야곱이 자연스럽게 두 손을 내밀어서 두 손자의 머리에 안수하고 축복하면 될 텐데 놀랍게도 자기 두 손을 교차를 하죠. 이렇게 교차를 합니다. 오른손으로 자기 왼편에 앉아있는 요셉의 둘째 아들 에브라임에게 머리에 얹고 왼손은 자기 오른편에 앉아있는 요셉의 장자 므낫세의 머리에 안수를 한 겁니다. 이때 이제 요셉이 이걸 보고 당황을 하죠. 큰 놈이 므낫세인데 왜 큰 놈에게 왼손으로 할까? 그래서 요셉은 야곱에게 얘기를 하니까 야곱이 어떻게 말합니까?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여러분, 이건 놀라운 겁니다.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형의 축복을 가로채려고 형과 아버지를 속인 사람이죠. 자기 뜻과 주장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이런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립니다. 드디어 자기의 뜻이나 육신의 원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 뜻을 따라 행하기를 배운 겁니다. 언제요? 노년, 그의 임종의 시간이 가까웠을 때 말입니다. 바로 이걸 히브리서 기자는 야곱 인생 절정으로 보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히브리서에 기록해 지금 우리에게 남긴 겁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그 언약의 사랑, 그 은혜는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끈질기게도 고집스러운 야곱의 인생을 이기고 승리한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야곱을 이 자리까지 데리고 오신 겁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무엇보다 우리 인생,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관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내 자신, 내 훌륭함, 내 경건 또는 내 사역, 내 일의 열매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우리의 인생이 내 수고와 섬김을 통해서 이룬 열매와 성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서, 내 인생에서 얼마나 신실하고 선하신 분이셨는지 그분의 은혜, 그분의 헤세드는 과연 내 삶에서 어떻게 드러났는가, 이걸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을 보고서 나는 예수를 보는 것 같다. 여러분들을 보고서 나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다. 여러분들 보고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 같다라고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주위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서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얘기 들으셔야 됩니다. 나는 당신 때문에 당신의 인격을 보고 당신의 삶을 보고 당신이 믿는 하나님 나도 믿기를 원합니다. 나 예수 믿겠습니다. 이런 삶을 사셔야 됩니다. 이게 오늘 야곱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남들과 똑같이 성질내고 안 지려고 지근지근 밟고 손해보지 않고 같이 악을 쓰고 눈을 부릅뜨고 입에서 온갖 험악한 말이 나가면 우리를 보고 뭘 배우겠습니까? 우리를 보고 뭘 발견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떻다, 내가 어떻다 이걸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나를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드러내는 이 소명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인생이 아주 노년에 놀랍게도 이걸 보여줍니다. 야곱 이 사람이 잘한 것이 별로 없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은혜를 드러내는 요소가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의 한심한 삶 속에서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드러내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헤세드 알죠? 하나님의 은혜, 자비, 인애는 언약의 사랑입니다. 실패할 수 없는, 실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비참하게 실패하는 인생을 끝까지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가 바로 하나님의 헤세드입니다. 자, 사람 같으면 이렇게 기다릴 수 있을까요? 못 기다리죠. 사람 같으면 이렇게 기다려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을 끝까지 참고 기다려 주셨습니다. 아무리 봐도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있죠. 정말 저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믿고 있기는 한 건가? 이런 의문이 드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그를 참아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길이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고 붙들어 주시고 결국 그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시고 그를 영화로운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우리 인간의 머리로 이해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혹시 야곱처럼 늦게 되는 사람은 아닙니까? 자, 나는 빨리 되는 사람이다. 나는 중간이다. 나는 늦게 되는 사람이다. 자, 손 한번 들어봅시다. 나는 빨리 되는 사람이다. 아, 우리는 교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자, 나는 중간이다. 나는 늦게 되는 사람이다. 다 <laughs> 늦게 되는 분입니까? 우리 모두가 야곱이네요. 그죠? 자, 여러분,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가 아니라 나 같은 인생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우리 인생에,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내 주변의 사람들이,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이, 그리고 온 세상이 내 삶을 통해서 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이런 점에서 신자의 인생에 낭비되는 시간은 없습니다. 야곱의 험악한 백삼십 년 인생은 허비된 시간이 아니었죠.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많은 징계의 손길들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하나하나가 축적되고 쌓여서 결국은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항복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교훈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십니다. 어떤 사람은 일찍 깨닫고 일찍 배우는 사람이 있지만 또 늦게 깨닫고 늦게 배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하나하나가 쌓여서 언젠가 야곱이 그랬듯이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하나님을 향하여 기가 막힌 진국 같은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험악한 나그네 길, 백삼십 년 세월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걷고 있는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 같다, 이런 것이 여겨지고 뭔가 느끼다, 뭔가 더디다 이렇게 느껴지는 분들도 여러분 모든 시간에 낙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야곱은 전형적으로 늦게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반대의 사람이 있죠. 구약의 다니엘. 다니엘 같은 사람은 그 반대입니다. 하지만 둘 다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들입니다. 한 배에서 난 자녀들이 제각기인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태어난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다니엘과입니까? 여러분들은 야곱과입니까?
나는 다니엘과. 어떻게 우리 교회는 한 명이 없습니까? 나는 다니엘과. 아주 교만스럽게 손을 한번 들어주면 좋겠다. 나는 다니엘과. 자, 우리가 어디에 속했는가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우리가 적용해 봅시다. 내 주위에 다니엘들은 그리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미 훌륭하기 때문에. 그런데 늦게 드는 사람, 야곱 같은 사람들이 언제나 문제가 됩니다. 그런 사람은 믿음의 공동체, 또 교회 공동체 보탬이 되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 야곱 같은 그런 사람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을 참아주고 용납해주고 기다려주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실지라도 우리같이 조급한 사람들이 그리 하기 쉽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야곱 같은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은 왜 저러나 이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이런 형제를 사랑하는 방식, 답은 하나입니다. 그 사람을 기다려주는 겁니다. 기다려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헤세드가 나의 질긴 인생까지도 이긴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는 형제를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도 끝까지 기다려 주셨듯이 나 또한 늦게 되는 형제 인생을 끝까지 기다려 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인생에 은혜의 승리에 그 승리를 주실 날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야곱같이 늦게 되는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의 삶의 방식, 사랑의 방식이어야 됩니다. 우리들은 누구를 포기할 자격도 권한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한없는 헤세드, 언약의 사랑, 실패할 수 없는 자비와 은혜를 이길 수 있는 인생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사람을 향해서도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은혜에 우리 형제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로 우리 화미교회 공동체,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